06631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QSI입니다. QSI, 는 동사는 2000년에 반도체 레이저, 광반도체 관련 제품 등의 제조, 판매 등을 목적으로 설립되어 2006년 11월 24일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연결회사는 반도체 레이저, 광반도체 관련 제품 등의 제조, 판매 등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음. 연결회사는 반도체 레이저 원천 기술의 확보와 고객 맞춤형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토탈 솔루션을 구축하고 있어 차별화된 개별 고객 맞춤형의 제품 대응이 가능하다는 경쟁력을 갖춤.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2000년 7월 설립되어 반도체 레이저, 광반도체 관련 제품 등의 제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주요 제품은 power tool, 바코드 스캐너, 레이저 빔 프린터 등이 있으며 중국 생산법인을 주요 종속회사로 보유하고 있음. 대시 동사는 고객 맞춤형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토탈 솔루션을 가지고 있어 차별화된 각 고객별 맞춤형 제품이 가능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센서 관련 LD의 수출 호조 및 제품 가격 인상에도 의료기기, 비아어 등의 신규 LD 수요가 감소하며 매출 규모는 전년 대비 축소 대시 매출 감소 및 경상연구개발비 증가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확대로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하였으나 금융수지 개선, 금융자산평가이익 증가 등으로 순이익률은 크게 상승. 대시 글로벌 경기 둔화 지속에도 주요 시장인 중국의 reopening 효과와 공장 자동화, 로봇 등의 센서 수요 증가세 등으로 외형 회복 일부 가능할 듯. 2023년 7월 13일 12시 48분 기준 장중 QSI의 시가총액은 1,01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QSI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878위입니다. QSI의 상장 주식수는 927만 1621주입니다. QSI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QSI의 PER은 9.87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2.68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2.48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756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8,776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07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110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19배, 9,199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91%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4번지억 원, 27억 원, 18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번지억 원, 16억 원, 70억 원입니다. QSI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5번지 81%이고 유보율은 1664.07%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96.82이며 전일 대비해서 22.10 더하기 0.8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93.29이며 전일 대비해서 13.41 더하기 1.52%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QSI의 2023년 7월 13일 12시 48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10,960원이며 이 수치는 전